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과 십 절, 우리 두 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일 절과 십 절, 우리 두 절 말씀만 함께 합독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자, 십 절 시작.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한나의 노래는 사무엘서 전체를 이야기하는 열쇠와 같은 내용이죠. 그만큼 중요합니다. 단지 한 아기를 출생, 출생하여서 감사하기보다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붙드시는 하나님, 또 왕이 전쟁에 승리하여 노래하는 왕의 승전가를 담은 내용이 바로 이 한나의 기도이죠. 노래이죠. 그만큼 넓, 넓고 깊은 의미가 바로 이 속에 담겨 있음을 우리가 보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장차 어둠 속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 나라와 민족을 주관하실 것을 여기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이 살펴볼 한나의 노래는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인데 순서를 따라 보기보다 오늘 보시면요, 같이 합니다. 동심원 구조. 이 동심원이 뭡니까? 큰 원, 원을 말하죠. 이 동심원 구조는 뭐냐면 처음과 끝절의 의미가 관련되어서 이것을 통해서 더 풍성한 교훈을 얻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중간에 껴있는 구절이 오늘 이 한나 노래의 결론과 핵심의 내용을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함께 볼 이 구절은요, 일 절과 십 절인데, 자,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오늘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일 절 말씀을 자, 먼저 함께 합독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아멘. 자, 오늘 일 절과 십 절에서 이 반복되는 핵심 단어가 있는데, 자, 바로 뭐냐면, 자, 뿔입니다. 뿔. 자, 이 뿔은요, 성경적으로 능력과 권세와 힘을 말하죠. 뿔이 높아졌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권세와 힘이 많아지고 높아졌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 한나는, 자, 내 뿔이, 자, 누구로 말미암아 보시면, 자, 어, 어떻습니까? 내 뿔이 누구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권세와 능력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것을 여기서 말하거든요. 따라서 한나가 높아진 것은 누가 높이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높이심으로 말미암아 한나의 뿔이 높아졌음을 여기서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오늘 일 절에서 자, 이, 이 뿔이 자, 지금 누구의 뿔로 묘사되고 있습니까? 내 뿔이죠. 이것은 누구를 말합니까? 한나의 뿔이 높아졌다는 것을 말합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불임의 상태였는데 이제 자, 자 무엇을 낳음으로? 아기를 낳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권세가 높아졌음을 여기서 고백하죠. 이것으로 말미암아 한나는요, 주님의 구원의 은총을 여기서 기뻐 노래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일 절과 동시문 구조에 있는 오늘 자 십 절 말씀을 또 한번 볼까요? 자, 우리 십 절 말씀을 자 함께 봅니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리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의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아멘. 자, 보세요. 일 절에서 한나의 뿔을 자 언급했다면 오늘 십 절에서 보시면 또 저 누구의 뿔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말하죠. 자, 여기서 역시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을 높이셨, 높이셨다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누구냐면 장차 이스라엘 나라를 다스릴 왕을 말합니다. 자, 그래서 이 사무엘상을 보시면 처음에 사울 왕이 세워지고요. 그 다음에 누가 세워집니까? 다윗 왕이 세워지죠. 따라서 일 절에서 한나의 뿔이 하나님에 대한 갈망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한나의 뿔을 높, 높, 높이게 하셨다면 이제 십 절에 나오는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도 역시 높아지려면 자, 누구를 의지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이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도 높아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보세요. 한 나라의 왕, 이 기름 부음, 이 부부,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자기 백성과 나라를 잘 돌보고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역시 한 나라의 이 뿔이 높아지게 될 수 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는 자 그러면 중요한 우리가 진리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불임으로, 불임으로 말미암아 상처와 고통 속에 있었던 한 나라를 높여주며 또한 한 나라의 왕이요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 이 권세와 능력을 높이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진정한 역사의 주인 되심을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오늘 보세요. 오늘 요즘 이 세상이 아무리 나라가 어둡고 어둠이 짙게 깔리며 또한 이, 이 세상 나라가 아무리 무엇인가 소망이 없어 보일지라도 역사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이 나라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통치와 손길이 끝까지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사모하시면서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오늘 이 성도의 이 우리의 성도의 삶은요, 이 모든 나라, 이 모든 정치와 이 모든 나라를 주님께서 다스리고 통치하신다는 것을 늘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바로 뭡니까? 신앙적 역사관입니다. 같이 합니다. 신앙적 역사관.
따라서 지금 나라의 흐름이 아무리 무엇인가 절망적이고 어둠이 짙게 깔, 깔린 것처럼 보일지라도 이 모든 나라의 통치는 주님께서 통치하시며 반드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분명 보세요. 왕이 있고 통치자가 있고 권세자들이 나라를 다스리고 돌볼 때가 분명히 있지 않습니까? 경제학자와 사회학자들이 머리를 모아서 경제발전과 나라가 부강해지도록 열심히 연구하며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이 나라를 바르게 다스리며 복되게 하시는 분은 우리 여호와 주님밖에 없음을 우리가 믿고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오늘 여기서 보시면 한나는요, 하나님께서 뿔이 높아지는 것에만 감사하며 자신의 뿔만 감사하며 만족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뿔보다 어떤 뿔이요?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뿔이 더 높아지며 그분의 통치가 임하기를 여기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잘 되는 것만이 아니라 여호와의 통치가 이 나라와 이 모든 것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기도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한나의 기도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나만 잘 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통치가 이 교회와 이 모든 나라 민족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바로 한나의 넓고 깊은 기도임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나만 잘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만 구하지 마시고 세상의 모든 통치 가운데 주님의 역사와 통치가 임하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것을 간구하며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한나를 높아, 높아지게 하신 그 주님께서 일평생 하나님만 높이면서 일, 사는 것이 바로 내가 나만, 나만 높아지게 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마땅한 본분이 아니며 역사의 주관자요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시는 주님의 통치가 이 나라 민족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이 바로 성도의 마땅한 기도임을 늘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통치가 임할 수 있는 복된 기도를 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새벽 가운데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이 땅의 아버지, 이 땅을 우리가 성도, 성도로서 살아갈 때에 자신의 가정과 자신의 아버지 모든 아버지 생계에만 주님께서 붙드실 뿐만 아니라 더욱더 아버지 하나님, 그 아버지 지경이 넓어져서 기도의 지경이 훨씬 넓어져서 이 나라 민족과 주님의 통치를 위해서 이 시간 기도하는 모습을 돌아볼 때에 우리의 아버지 성도의 기도와 어떠한지를 이 시간 주님 앞에 진실로 아버지가 돌아봅니다. 하나님, 성도로서 이 땅을 아버지 믿음으로 잘 살기 위해서 우리의 심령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지만 더 나아가서 더욱 아버지 주님께서 이 나라 아버지 모든 것을 아버지 창조하셨고 지금까지 통치하심을 믿고 나갈 수 있는 아버지가 통치하심을 믿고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시간 아버지 기도합니다. 아버지, 세상이 어두워지며 절망적으로 보일지라도 주님의 통치와 주님의 권능이 임할 수 있는 복된 주님의 손길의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믿는 자들로서 더욱더 주님 앞에 마음 간절히 하고 주님의 이하신 통치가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심령과 교회와 가정만이 아니라 이 나라 민족 구석구석 모든 곳까지 임할 수 있는 주님의 복된 통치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을 우리가 함께 마음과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아버지께서 역사하신 주님의 통치를 의지하며 믿고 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간절히 바랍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